저희 한일월드는 1992년도에 설립해서 매년 한 200%씩 성장해온 회사입니다. 저희 한일월드에서 취급하는 제품들은 비데기, 공기청정기, 정수기, 이온수기, 전기 절감기 이런 모든 제품들을 임대 렌탈을 통해서 또한 매출을 증대시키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또 근래에는 미국에 법인을 설립해서 상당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일월드의 경영 철학은 한마디로 웅덩이 경영 철학입니다. 우리 회사는 관리자가 따로 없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바로 내 옆 사람이 관리자가 되어서 웅덩이 안에서 서로가 행복과 즐거움을 누리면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철학이 바로 웅덩이 경영 철학입니다.
네, 저희 한일월드 이영재 사장님께서는 항상 직원들에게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근무를 하도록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직원들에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동료들에 대한 사랑, 그리고 내가 아니면 이 일을 할 수 없다는 그런 자존감, 그리고 항상 무엇이든 긍정적 마인드로서 승부를 걸면은 성취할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 마인드를 심어주려고 항상 노력하십니다.